고바이오랩도 이렇게 흔들고 올리네. 야, 이놈 자식 이거. 여기서 들어갔으면 손절 치고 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슈팅이 처음 나오고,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시간이 좀 남으니까. 이거는 뭐 스윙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기준봉을 찾아야 돼요. 제일 좋은 거는 기준봉 뜬 당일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손절 친 거라니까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손절. 자, 보세요. 기준봉의 위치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고바이오랩을 내가 스윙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슈팅이 나온 이거는 이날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슈팅이 나오기 시작한 시가부터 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손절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손절되잖아요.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쵸? 그날 시가는 괜찮아요. 그 다음날. 그쵸? 근데 이십 퍼센트 넘는 슈팅이 나온 종목 들어가면 안 돼요. 특히 이렇게 흔드는 애들이 많아요. 음, 이 보면은 뭐가 있나 또. 자, 뭐 이런 것도 한번 볼게요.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이 종목을 뜻하는 게 아니라. 자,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안 되죠. 세력들은 예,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게 되면 요게 물량을 뺏기는 자리예요. 세력들이 털고 올린단 말이야. 들어가려면 여기서 들어가죠. 슈팅이 나오기 시작한 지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상한가 가는 종목은 당일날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턴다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거 보세요. 만약에 여기서 요, 요날 들어갔다. 털리죠. 그래서 좋은 건 뭐냐면 눌러주고 돌파할 때 들어가든가. 음, 눌러주고 돌파할 때 들어가든가. 자, 여기서 들어가면 어때요? 털리죠. 그렇죠? 대부분의 종목이 다 이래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든가. 그렇죠? 대부분의 종목이 다 털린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 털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세력들은 물량을 확보해야 되니까 이런 게 뭐예요? 그래서 이게 매집봉이 될 수 있고, 매집봉은 뭐예요? 그 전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을 확보하고 털고 올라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 들어가면 안 돼요. 아무리 모멘텀이 좋고 뭐 해도 저런 자리, 만약에 저런 자리 들어갔다 그러면 기다려. 이거는 분할로 들어가는 자리죠. 그렇죠? 이런 자리는 차라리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되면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가서 평단가를 이 정도 맞춰놓으면 되는 거죠.
운이 좋아서 이런 종목은 바로 수익이 나지만 여러분들이 근데 이런 종목 찾기는 쉽지가 않죠. 보통은 아 좋다고 그랬는데 털고 털고. 까나리아 보세요. 이거 뭐 상패 시즌이니까 하한가 보냈다 가잖아. 이거 어떻게 견뎌. 여기서도 한번 털고 털고. 특히 조막손 돈이 없는 종목일수록 세력일수록 물량을 확보해야 되니까 올렸다 턴다니까요. 여러분이 나갈 때까지. 그래서 오늘 팁으로 꼭 알려드리는데, 예, 이 슈팅이 나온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 위쪽에서는 잡지 마세요. 상한가 한 거 그 다음날 그거 위험한 기법이에요. 위험해요. 위험해. 아마 검색식 만들어서 돌려보시면 알 거예요. 상한가 간 종목들 돌려보세요. 수익 나는지 안 나요. <laughs> 상한가, 상한가 갭 띄우고 음봉 이거 다 매집이에요. 특히 이쪽에서 무지개 돌파하기 전에. 그런 걸 모르니까 자꾸 당하는 거죠. 음. 와, 고바이오랩 씨. 자기 얘기 하는 줄 아나 보다. 그냥 장대양봉 세워버리네. 네, 삼윤상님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절한 거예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다 손절한 건데 수익률이 그렇게 나온 거고, 고점 대비. 고점 대비 아니라고 해도 이건 계좌가, 계좌 자체가 플러스가 안 날 수가 없죠. 이거는 제가 정말 몇 년 전부터 계속 알려드린 스윙 방법인데 이렇게 못 하시더라고요. 못 하셔요. 이게 뭐 두세 달 된 것도 아니고 한 달, 요번 달에 드린 종목만 보는 거예요. 요번 달에 드린. 말 나온 김에 계속 반복하지만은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요거 나중에 또 미니 특강 시간에 하겠지만은 내가 어부라고 생각하세요. 어부. 어부들이 바다에 나가서 그물을 한 개만 칠까요? 보통 어부들 나가면 그물 몇십 개씩 치잖아요. 바다에다. 모르시나? 이 그물을 종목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물 하나만 치면 여기 고기가 다 빠져나간다니까. 손절당한다니까. 초보자분들은 이십 종목 타점에 들어가서 타점에 들어가서 이십 종목이에요. 이십 종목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두 종목 세력주인 경우에요. 두 종목 이상 오십 퍼센트 안 갔다. 아니, 이십 종목이면 네 종목이지. 그러면 여러분 기법이 잘못된 거예요. 못 기다리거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이 종목을 내가 사는 종목이 그물이라고 생각해봐. 중요한 거는 계좌 수익률이에요. 몇 번 말씀드리지만 계좌가 수익이 나야 되는 거지. 종목, 모든 종목이 수익 나, 나겠다는 건 정말 욕심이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렇다고 손절만 계속하는 것도 아니죠. 그렇죠? 그것도 답이 아닌 거고. 손절을 안 하는 법은 기준봉의 위치를 잘 보셔야 되고, 기준봉이 먼저 세운 이 기준봉은 두 번에 나눠서 갈 수도 있어요. 봉 두 개가. 아까 보여드렸던 고바이오랩처럼. 지금 메모장이 또 안 보이는 거야. <clears throat> 종목을 그물이라고 생각하고 어부들은 그물을 여러 개 치잖아. 그렇죠? 어떤 놈이 갈지 모르는 거야. 어떤 물고기가 잡힐지 모르는 거야. 백 퍼센트짜리 물고기, 오십 퍼센트짜리 물고기를 잡으려면 그물을 어느 정도는 쳐놔야지. 왜 한두 종목에 몰빵을 하냐고요. 여러분이 스윙에서 수익이 안 나는 거는 이걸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 원리를. 며칠 전에 미니 특강에서도 했고 제가 편집해서 이거 다시 올릴 거니까 확률의 원리 꼭 여러 번 반복해서 보세요. 여러분들이 왜 수익이 안 나는지 유튜브에. 세력주는 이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세력주가 아니다, 수급주다, 실적주다 이런 거는 업황을 보고 눌러줄 때 들어가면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웬만하면 수익이 나죠. 근데 계좌 수익률을 뭐 한 달에 십 퍼센트 이상 하려면 세력주를 하는 게 맞긴 맞죠. 근데 세력주 뭐 조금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타점에 딱 들어가서 기다려 보세요. 계좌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날 때까지. 아시겠죠? 지금 단타 훈련반 하고 있는데 제가 스윙 훈련반도 하려고 그래요. 스윙 훈련반. <laughs> 그건 이제 뭐 직장인분들도 참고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훈련이 필요해요. 어쩔 수가 없어. 우리는 그냥, 예, 여러분들 초보자분들이 혼자서 그런 훈련 과정이 없이 한다는 거는 몇 년이 걸릴지도 몰라요. 단타도 마찬가지고, 단타도 지금 아마 훈련 참가하시는 분들 혼자 했으면 오 년 걸릴 거 지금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오 년이 걸려도 모를 수도 있는. 꼭 기억하세요. 어떤 기법의 확률은 오 대 오라고 생각해야 돼요. 문제는 그 기법이 가는 종목이 몇 퍼센트 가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면은 바닥에서 잡으면 되겠네요. <laughs> 바닥에서 잡으면 시간이 걸려요. 지금 한 달 동안 천칠백, 물론 장이 좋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한 달 동안 수익률이 이렇게 나오기는 힘들어요. 원래는. 음, 장이 좋으니까 그렇지만. 그렇지만은 만약에 두 달 안에 이렇게 나온다 그래도 대단한 거죠. 근데 바닥에서 잡으면 걔가 언제 갈지 몰라요. 지하실 더 팔지도 모르고. 어, 나는 발바닥에서 잡았어. 그런 사람은 이렇게 좀 의심해 봐야 돼, 실력을. 절대로 고수들은 그 자리에서 안 잡아요. 아, 자이글은 뭐니, 쟤는.
<laughs> 진짜 오늘도 시각 돌파하고 올리네. 와, 지투파워 눌림목에 드렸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어요. 이거 자이글도 초반에 엄청 흔들었을걸, 내 기억에. 그쵸? 예. 제가 요때 딱 드린 적이 있는데, 고수들한테 요때 딱 드린 적이 있고, 어, 요때 딱 드렸죠. 이렇게 잘 갈지는 모르, 모르지. 이렇게 잘 갈지는. 근데 뭐는 알아요? 내가 산 종목 중에 백 퍼센트 이상 갈 종목이 있다는 건 알아요. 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종목이 한두 종목 있다는 건 알아요. 이 종목 백 퍼센트 갈 겁니다. 그 사기꾼이에요. 그런 사람 말 믿지 마세요. 어떤 종목이 갈지 모르. 근데 저는 내가 만약에 하루에 한 종목씩 한 달에 스무, 이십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 하루에 한 종목씩 사라 이렇게 하면 그 중에 백 퍼센트 이상 갈 종목 한두 종목 맞출 자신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초창기에 계좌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스윙으로 한 달에 이억씩 수익 날 때 보여드렸잖아요. 그렇죠? 다른 방법으로 수익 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지. 근데 저는 제 경험상 제가 산 종목 중에 백 퍼센트 이상 갈 종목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십 퍼센트만 가면 감사합니다 하고 파는 거고, 그렇죠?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손절은 또 야 이거는 응? 일부러 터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손절 안 해. 여러분들이 안 팔면 안 올린다니까요. <laughs> 아 이거는 언젠간 다시 올라갈 거야. 그리고 손절 안 해. 여러분들이 나가야 올라간다니까요. 세력주는. 아, 목 아프다. 목 아파서 강의 쉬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와, 고바이오랩.